자, 40번. 그래요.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로 정해져 있네. 2차 함수네. 그 2차 함수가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가 있는데 x축과 접한답니다. x축. 뭘로 해석하자? x축은 다른 단어로 y는 0이라는 직선으로 해석을 하자. 그럼 접한다라는 거는 무슨 뜻이야? 직선과 이 곡선이 스치면서 지나간다라는 거겠지. 뚫고 지나가는 부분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왜? 얘는 2차니까. 이게 만약에 3차였으면은 접하는 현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있다고 그랬었지? 직선이 있을 때 이렇게 스치듯이 지나가는 현상도 있을 수 있지만 3차는요. 얘가 3차는 이런 현상도 나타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데 여기가 순간적으로 주춤했다가 다시 뚫고 들어가는 이런 변곡점 같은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기 3차일 때는 접한다는 현상이 두 가지가 되는데 얘는 2차야 얘들아. 2차는 직선과 접하는 현상이 무조건 뚫고 지나가는 이렇게 교차하는 현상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스치듯이 지나가야 돼요. 이렇게 접한다는 현상이 있을 경우에 스치듯이 지나가야 된다라는 현상이 지금 두 가지가 있고 여기 한 가지가 나와 있고, 그래 너가 첫 번째 현상이구나. 그 다음에 이 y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답니다. 위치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뭔지 모르겠지만 요런 아이가 있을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답니다. 그럼 얘는 각각 따로따로 생각을 해줘야 되겠네. 어쩔 수 없이. 그쵸? 따로따로 일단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일단 요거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접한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판별식 D가 0이 된다라는 거 생각해주면 되겠지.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되는 거니까 k-6에 k 플러스 2가 0이 될 거고 k는 6과 마이너스 2 이렇게 두 가지가 일단 나오겠네. 그리고 이거와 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그렇다라는 거는 위치관계를 우리가 표현해야 되는 거니까 차함수를 먼저 만들어 봐야 되겠지. 차함수를 만들었을 때 x제곱에 k-1의 x에 더하기 k 더하기 2가 있는데 이거 이퀄 0을 만족하는 근이 몇 개라는 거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소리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판별식 d가 뭐가 돼야 돼요? 0보다 큰 거 조건에 만족해야 되니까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커야 된다라는 조건 만족해야 되겠네요. 그럼 요거 정리를 하게 되면은 k의 제곱에 마이너스 8k입니까? 어이구 왜 4승이야? 미쳤나봐. 제곱이죠. 마이너스 6k입니까? 6k에 마이너스 8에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7이 0보다 큰 거니까 k-7에 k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만족하는 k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는 작던가 7보다는 커야 되겠네요. 얘네 두 가지를 동시에 다 만족해야 되지? 동시에 쟤랑은 두 점에서 만나고 얘랑은 접해야 되는 거니까. 그럼 이 범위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있습니까? 요거 있네요. 요거.
요 범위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있습니까? 1부터 7부터 거? 얘는 이 범위에 못 들어가네. 그치? 그럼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하는 K값은 누구야? 마이너스 2밖에 없겠네. 그쵸? 답이 뭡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2. 아, 답 2번이라고 찍어주시면 되겠네. 현상 자체가 여기에 마이너스 2가 있는 게 아니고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들어가니까 여기에 대칭축이 x equal 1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뭔가 있었고 나머지 두 점이 이렇게 양분화돼서 있었겠네. 위치관계 자체가. 그쵸? 자, 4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41번 문제. 41번과 42번은 똑같은 문제입니다. 오늘 설명회 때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어머님이랑 같이 오시는 분들. 오늘 서울고랑 상문고 설명회 하는 것 같은데.
네.
아무도 안 오세요? 어머님들만 오십니까?
몰라.
오랜만에 직접 오셨어요.
아무도 안 오세요? 부원장님이 설명회 들어가시거든 오늘. 그 덕분에 오늘 제가 아침 9시에 수업하고 저녁 10시까지 제가 수업을 다 합니다. 부원장님 수업까지 다 들어갑니다. 제가 오늘. 나 죽으면 어떡하지 오늘? 아침 9시부터 이거 끝나고 잠깐 쉬었다가 잠깐 뭘 또 하고 니네 또 질문 들으러 들어왔다가 5시부터 7시 반까지 수업하고 7시 반부터 10시까지 또 수업합니다. 내일 서울고 애들 2학년 자료 못 만들었는데 큰일 났네.
바로
집에 가서 바로 뻗을 것 같은데. 이거의 그래프가 자, 41번, 42번 한꺼번에 가겠습니다.